안녕하세요. 복음의 진리 화요일 방송입니다. 어제 시작했던 강의를 이어서 할 것인데요. 로마서를 거의 모든 구절마다 살펴보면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로마서는 최고의 책중 하나입니다. 저는 로마서를 바울의 은혜의 걸작으로 부릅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은 은혜에 대해 설명하고 가르칩니다. 여러분이 로마서에서 설명하고 있는 사람에 해당된다면, 바울이 설명하는 내용을 받아들이기 힘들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전히 율법주의적이고, 더 열심히 잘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죄책감 가운데 살아간다면요. 하지만 제가 확신하건데, 이 로마서 강의를 통해 여러분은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어제 이 강의를 시작했었고, 로마서 1장 16절을 보았습니다. 그 구절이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 그가 말하고자 하는 요점을 말하기 시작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로마서 1장 16절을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어제 강의에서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설명했었는데요. 여기서 바울이 사용한 복음이라는 단어는 매우 희귀한 단어입니다. 아무도 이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이것은 좋은 소식을 의미하는데 단순히 그냥 좋은 소식이 아니라 너무 좋아서 말이 안 되는 소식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종교적인 규칙들 가운데에서는 좋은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안식일에 몇 걸음까지 걸을 수 있는지와 같은 규칙들이요. 그것은 매우 억압적이었습니다. 나중에 바울은 이에 대해 우리도 질수 없는 짐을 왜 다른 사람들에게 지우려고 하냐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좋지 않은 소식이었습니다. 그들의 복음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그들의 종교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은 좋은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나와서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너무 좋아서 말이 안 되는 그리스도에 관한 소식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그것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율법의 모든 요구를 이루셨고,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그것을 모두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예수님이 하신 것을 통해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가 아니고요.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하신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우리의 행위에 달린 것이 아니고, 우리의 믿음에 달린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급진적인 선언입니다. 이것은 여전히 오늘날의 종교적인 사회에서 환영받지 못하지만, 바울의 시대에는 분명히 더 심했을 것입니다. 모든 종교적인 사람의 분노를 일으키고, 모든 사람들이 바울을 싫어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값을 치르셨기에, 우리가 더 이상 노력해서 얻지 않아도 된다는 소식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요. 그런데 바울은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정확하게는 여러분의 선함이 아닌 예수님의 선하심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얻을 수 있게 했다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구원이라는 단어가 그저 죄의 용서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많은 시간을 할애해 설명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구원이라는 단어를 죄의 용서와 같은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원이라는 단어에는 죄의 용서뿐만 아니라 형통함, 치유, 건지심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된 모든 것이 이 구절에서 말하는 구원을 주는 복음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복음을 전해서 사람 들에게 죄의 용서를 알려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 모든 다른 것들은 그냥 내버려 두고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28장에서 말씀하시기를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제자는 그로부터 배우는 사람들을 의미하죠. 그리고 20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병든자를 고치고 나병환자를 깨끗하게 하라고 하셨고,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교회는 복음의 메시지를 그저 죄의 용서에 대한 것으로 축소시켰습니다. 복음에는 죄의 용서가 포함되고, 치유와 자유함, 건지심 등도 포함됩니다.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 몇 주에 걸쳐 로마서를 보면서 설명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송을 보는 분들 중 어떤 분들에게는 이것이 너무 급진적이라고 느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 당시의 사람들에게도 급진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치유는 죄의 용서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값을 치루신 것이며, 형통함도 죄의 용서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값을 치루신 것입니다. 억압, 우울, 두려움, 걱정, 분노로부터의 자유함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값을 치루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것들을 얻기 위해 무엇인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구원에 따로 더해지는 것이 아니고 구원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이 죄의 용서를 받기 원하시는 만큼 여러분이 치유받고 자유해지며 형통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복음이 바로 이 구원의 치유, 자유함, 기쁨, 화평, 죄의 용서에 대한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복음을 이해하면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프거나, 여러분이 가난하거나, 여러분이 두려워하거나 용서받지 못하는 것에 속박되어 있거나, 여러분이 우울해 있거나, 이런 부정적인 경험들에 대해서 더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크리스천이라도 이런 경험 가운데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영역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 하신 것에 대한 좋은 소식을 이해하는데 힘들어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되었든지 여러분은 그 복음을 여러분의 행위와 섞어버린 것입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정죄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십니까? 사단은 예수님에게 모든 것을 제대로 하지 않았고 예수님은 완벽하지 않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제 생각에 이 방송을 보는 모든 크리스천들은 예수님은 완벽하셨고 모든 것을 완벽하게 행하셨으며 어떤 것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고 사단은 우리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 예수님은 치유하실 수 있고 예수님은 자유케 하실 수 있지. 예수님은 너의 심장 문제도 해결해 주실 수 있지. 그런데 무엇 때문에 예수님이 너한테 그렇게 해 주실 거라고 생각해? 너는 금식도 안 했고, 기도도 안 했고, 이것도 잘못했고, 저것도 잘못했고, 이것은 우리의 죄의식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는 것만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능력이 있다는 것은 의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고 우리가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그것을 해주실지에 대해 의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해주시기를 바라고 간구하고 소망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이 없고 자신감이 없고 확신이 없습니다. 복음은 여러분의 행위에 의존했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유롭게 해줄 것입니다. 복음은 여러분이 모든 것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오는 정죄함과 죄책감으로부터 여러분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복음을 진정으로 이해한다면 너무 좋아서 말이 안 되는 소식. 인복은 여러분이 받아야 합당한 것이 아닌 예수님이 받아야 합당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에 따라 받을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 좋아서 말이 안 되는 소식인 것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이 방송을 언제든 볼수 있는 사람은 30억 명 정도 됩니다. 제가 확신하기로는 그중몇 백만 명의 사람들은 제가 말하는 것을 듣고 화가 났을 것입니다. 저는 바울이 했던 말을 그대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값을 지불하셨고 여러분이 값을 지불하지 안아도 된다는 너무 좋아서 말이 안 되는 복음이 여러분의 죄가 사함 받게 되고 몸이 치유받으며 형통함과 자유함과 기쁨과 평안 등 모든 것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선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다음 구절에서 얘기합니다. 복음에는 즉 여러분이 예수님을 위해 한 것이 아닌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 한 것에 대한 소식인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함과 같으니라 좀더 서둘러서 설명을 해야 할것 같습니다 모든 구절들에 대해 한 시간씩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율법 아래 살고 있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이 거룩해야 하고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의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기의 의입니다. 로마서 10장에서는 율법으로부터 오는 의와 믿음에서 오는 의를 분명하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자기 의는 여러분의 행위에 기반한 것으로 모든 율법과 규칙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의에 미치지 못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러분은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고 증명되고 보여진 하나님의 의의가 부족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의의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어느 정도의 자기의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대할 때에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의를 가져야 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것은 믿음으로 받는 의로 여러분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음으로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의입니다. 그 의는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오는 것이지 행위에서 행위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의 행위로 얻어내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더 설명할 수 있지만 앞으로 설명할 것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확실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울의 시대의 종교적인 사람들은 이 책의 첫두 문장 때문에 숨이 막혀 죽을 지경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러분의 행위에 달려 있지 않다는 것들에 대해서요. 할례를 받을 필요도 없고 회당에 가지 않아도 되고 이런 규칙과 규정과 들을 지키지 않아도 되고 안식기를 지키지 않아도 되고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아도 되고 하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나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매우 급진적이고 충격적이었습니다. 제 생각에 바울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들이 얼마나 악한지, 그들이 얼마나 죄인인지 보여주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이런 이런 것들을 놓치게 될 것이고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음 구절에서 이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 20절로. 이것은 강력한 말씀입니다. 이것에 대해 다시 말씀드리는데, 하루 방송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하루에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만, 빨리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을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이 구절은 전 구절에 이어서 나오는 구절입니다. 전 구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좋아서 말이 안 되는 소식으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받아야 하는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받아야 하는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은 믿고 받거나 의심하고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 좋아서 말이 안 되는 소식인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그들이 얼마나 나쁜지 그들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말해줄 필요가 없는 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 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이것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즉 다른 말로 하면 창조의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졌다는 뜻입니다. 여기 20절에 쓰여 있는 것들을 그들은 분명히 보았습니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 지니라. 이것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모든 사람들 속에 직관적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아는 지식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뿐만 아니라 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 또한 그들은 마음 가운데 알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사람을 죽이는 것이 나쁘다는 것을 알고 있고 다른 사람을 학대하거나 이런 나쁜 짓을 한다거나 사람들을 학살하거나 그들의 말이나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나쁘다는 것을 그들은 마음 가운데 알고 있습니다. 그런 직관적인 지식이 있는 것입니다. 18절을 보면 이런 직관적인 지식이 나타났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헬라어 원어로 보면 헬라어는 영어보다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는 단어들에 대해 시제가 있는데 과거, 현재, 미래 시제 등에 대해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 부분을 헬라어로 보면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진노가 이미 나타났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미 나타났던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 가운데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절을 보면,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만약 어떤 사람이 어떻게 되었든지, 태어난 후에 버려져 다른 사람들로부터 완전히 고립된 채로 살아서 그 사람에게 이것에 대해 말해 줄 사람이 없었어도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직관적으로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죄와 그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 불편한 마음을 느낄 것입니다. 그것이 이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 주는 사람이 있었든지 없었든지 기독교가 어떤 것인지 말해 주는 사람이 있었든지 없었든지 누군가 성경을 가져다 주었 든, 지 중요 하지 않 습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옳고 그름에 대한 직관적인 지식이 있습니다. 저는 동물에 대해 놀랐었습니다. 저는 센후안 카피스트라노라는 지역에 가보았었습니다. 그곳은 매년 같은 날 참새떼가 돌아오는 곳이었습니다. 연어에 대해서 책을 봤었는데 연어는 알을 낳고 수천 마일을 헤엄쳐 나가고 정확히 그들이 태어났던 곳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이런 예들이 자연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만약 동물들의 속에 이렇게 그들을 인도하는 시스템이 존재해서 그냥 본능적으로 알수 있다면 사람들도 옳고 그름에 대한 지식이 있다는 것을 왜 믿지 못하는 것인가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부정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들은 이것을 너무 강하게 부정해서 스스로에게 납득시킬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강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 행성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이 아니었고 하나님이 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었으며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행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으며 그들의 모든 불의함과 불경건함이 그들에게 보여졌습니다. 그들의 양심이 그들을 정죄합니다. 여기 로마서 2장에서는 이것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양심은 그들의 행위에 대해 증거하거나 그들을 정죄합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20절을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이것은 애매모호하거나 알아듣기 어려워서 그들이 이해할 수 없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 지니라. 제가 베트남에 있었을 때 호크힐 여단 본부를 나와 1번 고속도로를 따라 운전했던 적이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따라 서쪽으로 가다 보면 3개의 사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도로로부터 몇백 야드는 떨어져 있었어서 가까이 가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보기에 5층 크기의 건물이 3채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3채의 건물은 같이 모여 있었는데 매우 가깝게 모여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멀리서 본 것입니다. 그래도 보기에 사람이 겨우 지나갈 만큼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건물을 나눠 놓았지만 너무 가깝게 붙어 있어서 그 사이로 사람이 겨우 지나갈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곳은 폐허로 변해버려서 지붕과 건물 벽 쪽에서 나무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았는데 그곳은 500년 전에 전래의 기독교가 들어왔었던 곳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500년 전에는 그들에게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말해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세 개의 성전이 삼위일체로 자신을 나타내는 신에 대한 성전이라고 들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것이 변질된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로마서 1장에 나온 것처럼 다른 것들이 섞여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이 구절을 증명합니다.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삼위일체를 말하는 것이죠. 이것이 사람들에게 직관적으로 보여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누군가 그들에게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과 그의 아들, 성령님에 대해 알려 주기 전에 그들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카탄 반도에 있는 멕시코 치첸이자 지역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한 판화가 있었는데, 우리 그룹을 가이드해주던 가이드가 말하기로 그들은 삼위일체를 믿었다고 했습니다. 천둥새가 삼위일체 중 하나의 모습으로 판화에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종교적인 상징이었습니다. 그들은 3일체의 신을 믿었고 그 신은 세 가지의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사는 변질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사람을 제물로 바쳤었기 때문입니다. 스페인 사람들이 멕시코에 쳐들어왔을 때 그들은 대략 35만 개의 해골로 되어 있는 산을 발견했습니다. 멕시코인들이 사람을 제물로 바쳤던 것입니다. 그들은 제물의 심장을 도려내고 산 아래로 굴려서 버렸습니다. 이 사람들은 악한 신에게 제사를 드렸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삼위일체를 믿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 말씀이 맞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마음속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 직원 중에 캘리포니아에서 자랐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무신론자로 자랐고 그의 부모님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없다고 배워왔습니다. 제가 이 말씀에 대해서 나누고 있었을 때, 그가 저에게 와서 말하기를, 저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을 믿을 수 없어요. 20대 때 구원을 받기 전까지 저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신을 비난하려는 것은 아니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자신을 당신에게 나타내셨는데, 당신이 거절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강요하지 않으시지만, 한 번은 당신에게 나타내셨습니다. 그렇게 그는 돌아가서 그것에 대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한 사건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가 10살 때 로스앤젤레스 지역에 살고 있었는데 그는 언덕을 올라서 해가 지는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그는 로스앤젤레스 전 지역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수백만 개의 빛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 많은 불빛이 모두 적절한 장소에 켜지게 하려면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갔을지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점점 날이 어두워지자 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러자 거기에는 수백만 개의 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말하기를 이 생각이 분명하게 들었었다고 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불빛이 그냥 일어나거나 점점 진화가 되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고 누군가 그 자리에 놔두어야 하는 것처럼 하늘에 있는 이 모든 빛들, 이 모든 별들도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졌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하기를 바로 그때 그는 하나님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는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집에 돌아와 이런 사실들을 무신론자인 부모님께 얘기했을 때 거절을 당했고 그는 그것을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있었다는 것을 한 번은 알았습니다. 심지어 무신론자라도 모든 사람이 한 번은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가 베트남에 있을 때가 생각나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무신론자라고 떠들고 다녔었습니다. 그런데 폭탄이 떨어지고 총알이 날아들자 자신들이 무신론자라고 했던 사람들 중몇 사람이 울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 하나님 도와주세요. 전쟁 참호 속에서는 무신론자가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느 사람 머리에 총을 겨누면 그는 자신이 무신론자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도 오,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심리전일 뿐입니다. 모든 사람은 마음속에 한번은 하나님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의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내일 방송을 통해 나눌 예정입니다. 그 부분에서는 여러분이 이 계시를 굳건히 할수 있다는 것과 하나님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가게 하는 곳에 여러분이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말씀에서는 여러분이 상실한 마음 가운데 있었고 모든 선함과 양심을 잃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대전서 4장에 나오는 것처럼 양심이 화인을 맞았던 것입니다. 내일 방송에서 이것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하지만 강력한 진리는 좋은 소식이 사람들을 자유롭게 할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미안한 마음으로 그들의 머리를 때릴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마음 가운데 좋은 소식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쁜 소식이 아니고요.